옆에 있어준 거예요?
절대 평범한 팀장이랑 팀원처럼 안 보였어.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당신 남편도 당신 여기 온 거 압니까?
너 좋은 사람 아니에요. 흔들려.
병실의 어둠 속에서 공지혁은 잠든 고다림의 손을 꼭 쥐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흔들렸다. 팀장과 팀원, 상사와 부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어야 하는데 지금 이 순간 당신 옆에 나만 있었으면 좋겠어. 그의 속삭임은 어둠 속으로 녹아들었다. 공지혁은 병실 의자에 비스듬히 기댄 채 눈을 감고 있었다. 잠이 오지 않았다. 아니, 자고 싶지 않았다. 침대 위에 다림이 깨어나면 그녀를 가장 먼저 봐줄 사람이 자신이고 싶었다. 창밖으로는 여명이 천천히 밀려오고 있었다. 지혁은 다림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봤다. 잠든 그녀의 얼굴은 평온해 보였지만 미간에는 여전히 주름이 잡혀 있었다. 아파서 그런가? 아니면 꿈속에서도 힘든 걸까? 지혁의 머릿속에는 선우와 하영의 키스 장면이 사라지지 않는다. 다림 씨가 알고 있었던 거야. 그거 티 안 내고 혼자 감당하려니 스트레스성 위경련까지 온 거고. 회식 때 다림이 했던 말도 떠올랐다. 이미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버렸는데 어떻게 한 집에 같이 살아요? 저는 그게 더 비참할 것 같아요. 그때 다림의 눈빛, 떨리는 목소리. 근데 왜 실행하지 않는 거지? 준이 때문인가? 지혁은 주먹을 꽉 쥐었다. 그 자식, 김선우! 겉으로는 다정한 척, 좋은 아빠인 척 하면서 뒤로는 다른 여자를 만나다니. 쓰레기 같은 놈. 지혁은 낮게 중얼거렸다. 그리고 다림을 다시 봤다. 자는 얼굴에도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그런 놈 때문에 아프지 마, 다림씨. 지혁은 다림의 손을 내려놓지 못한 채 그렇게 그녀 곁을 지키다 잠이 든다. 얼마나 지났을까. 다림의 눈꺼풀이 천천히 떠졌다. 희미한 병실 조명 속에서 지혁의 윤곽이 보였다.
팀장님, 설마 여기서 계속 있어준 거예요? 다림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인기척에 잠을 깬 지혁은 다림의 시선을 피하며 말했다. 팀원 건강관리도 팀장 업무입니다. 다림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 본심이 다 들킬 것 같았다. 배고프죠? 죽 먹을 수 있어요? 지혁은 준비해둔 죽을 호호 불어서 식힌 다음 정성스럽게 입으로 먹여준다. 아니, 제가 먹을 수 있어요. 위경련으로 쓰러진 사람이 혼자 먹으면 또 체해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지혁의 말투는 딱딱했지만 죽을 떠먹이는 손길은 세상에서 가장 다정했다. 다림은 갈수록 지혁에 대한 마음이 커지고 그럴수록 더 미안함도 커지는 이 마음을 어찌해야 할지 걱정이었다. 이 사람은 알까? 내 위험의 원인이 본인인 것을. 지혁의 가슴은 다르게 미어졌다. 그래, 힘들었겠지. 남편한테 배신당하고 혼자 버텨야 했으니까. 지혁은 하고 싶은 말을 억지로 삼켰다. 당신 남편 때문에 아파하지 마세요. 당신한테는 내가 있잖아요. 하지만 그 말은 할 수 없었다. 아직은.
내추럴베베 임원 사무실. 공지의 책상 위로 유태영의 전화가 떠올렸다. 화면에 떠오른 이름을 보며 지혜의 입꼬리가 일그러졌다. 손가락이 거절 버튼 위로 향했다. 집요하긴. 전화는 끊겼지만 삼 분도 지나지 않아 다시 울렸다. 이번엔 문자였다. 유태영. 지혜야, 피하지 마. 우리 옛날 얘기 좀 하자. 커피 한 잔 어때? 옛날? 지혜는 코웃음을 쳤다. 그와의 옛날이라는 게 뭐가 있던가. 사랑한다더니 혼의 자식이라는 이유로 차갑게 등을 돌렸던 그 남자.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여? 하지만 태영의 문자는 계속 왔다. 유태영. 지역이 치고 올라오는데 너 혼자 감당 되겠어? 넌 경영권, 난 내추럴 베베 인수. 우리 목표는 같잖아. 지혜의 손가락이 멈췄다. 창밖으로는 초겨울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왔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그림자만 내려앉았다. 피티에서 패배한 후 회장의 눈빛이 달라졌다. 지역을 보는 눈에 믿음이 생겼다. 이내를 향한 죄책감 때문인지 지역의 성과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지혜는 전화기를 집어들었다. 마부장. 네, 이사님. 확실한 한방 터트려. 불륜 스캔들 말이야. 그, 그런데 이사님, 얼굴이 잘 안 나온 사진들 뿐이라.
그래서 내가 확실한 거라고 했잖아. 계속 관찰해. 둘이 또 수상한 짓 하는 거 포착하면 바로 보고하고 절대로 발뺌 못하게 만들어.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지혜는 다시 유태영의 문자를 내려다봤다. 유태영, 넌 내가 진짜 필요할 때 써먹을게. 내 손에 피 안 묻게. 그녀는 유태영에게 메시지를 작성했다. 공지혜. 태영 씨, 연락 늦어서 미안해요. 요즘 정신이 없어서. 다음에 꼭 밥 한 번 먹어요. 지혜는 립스틱을 고쳐 바르며 거울을 들여다봤다. 거울 속 여자는 웃고 있었지만 눈동자는 차가웠다. 삼 일 후, 강원도 평창. 함께 그린 푸른 미래 캠페인의 현장 답사를 위해 마더 티프팀 전체가 출장을 왔다. 와, 공기 진짜 좋다. 장진이가 두 팔을 활짝 벌리며 심호흡을 했다. 배난숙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여기 나무 심으면 진짜 좋겠는데? 먼저 코스 A를 둘러볼까요? 아니면 코스 B? 강경민이 지도를 펼쳐들었다. 일단 둘로 나눠서 보는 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 코스 A는 완만한 산책로고 코스 B는 좀 험한 등산로거든요. 그럼 저는 A로. 저도 A요. 모두가 쉬운 코스를 선택하려 할 때 지혁이 말했다. B 코스도 누가 가봐야죠. 저는 B로 갈게요. 저도 B 코스 갈게요. 다림이었다. 지혁과 다림의 눈이 마주쳤다. 병실 이후 둘은 제대로 대화하지 않았다. 다림 씨, 몸은 괜찮아요? 네, 이제 다 나았어요. 그럼 조심히 한번 출발해 볼까요? 낙엽이 수북히 쌓인 산길을 걸으며 다림은 자꾸만 지혁을 훔쳐봤다. 그는 앞장서서 길을 인도하고 있었다. 조심하세요. 여기 돌불이 많아요. 네. 다. 우르르르르 쾅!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비다! 이거 일기예보에 없었는데? 사람들이 우왕좌왕했다. 비는 점점 더 거세졌다. 일단 저기 저 정자로 대피해요. 지혁의 지시에 따라 사람들이 움직였다. 하지만 다림은 뒤처졌다. 다림씨! 네? 다림이 서둘러 뛰어가려는 순간 발이 미끄러졌다. 아! 쿵! 다림은 경사진 언덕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다림씨!
지혁의 비명 같은 외침이 빗소리를 뚫고 울려 퍼졌다. 지혁은 미친 사람처럼 숲을 헤집고 다녔다. 다림씨! 고다림! 빗속에서 그의 목소리는 점점 쉬어갔다. 옷은 흠뻑 젖었고 나뭇가지에 긁힌 손에서는 피가 흘렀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제발, 제발 무사해라. 그때 덤불 사이로 뭔가 보였다. 다림씨! 다림이 나무에 기대 앉아 있었다. 발목을 움켜쥔 채. 팀장님, 괜찮아요? 다쳤어? 지혁은 달려가 다림을 확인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다. 다만 발목을 삐끗한 것 같았다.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아파요. 제 등에 업히세요. 네? 빨리요. 지혁은 다림을 엎었다. 그리고 다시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비는 여전히 쏟아졌다. 지혁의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졌다. 팀장님, 내려주세요. 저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어요. 그냥 또 미끄러질 수도 있어요. 지혁의 등은 따뜻했다. 빗속에서도. 다림은 그의 어깨에 얼굴을 묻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더 힘들어지는데. 산 입구. 선우는 초조하게 서성이고 있었다. 장비를 챙기느라 늦게 출발한 선우는 다림의 실종 소식에 정신없이 찾아 헤매고 있었다. 다림아, 제발 무사해라. 그때 저 멀리서 누군가 나타났다. 공지혁, 다림? 그는 다림을 부축하며 걸어오고 있었다. 다림아! 선우가 달려갔다. 괜찮아? 다쳤어? 선우가 다림을 부축하려는 순간 지혁이 선우의 손을 거칠게 밀쳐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선우가 싸늘하게 쳐다본다. 당신 자격 없잖아. 지혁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다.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화난 선우가 소리쳤다. 지혁이 선우의 멱살을 잡았다. 팀장님! 다림이 소리쳤지만 지혁은 멈추지 않았다. 당신 같은 인간이 가정을 가질 자격이 있어? 어? 놔요! 놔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팀장님, 제발요! 다림이 둘 사이에 끼어들었다. 오해예요. 선우는 나쁜 사람 아니에요. 오해? 지혁이 다림을 보았다. 그의 눈빛은 분노와 절망으로 가득했다. 다림 씨는 왜 이 사람을 감싸요? 왜? 팀장님. 다림은 말할 수 없었다. 우리 가짜 부부라고.
됐어요. 가세요, 다림 씨. 남편한테 돌아가요. 지혁은 돌아섰다. 그게 당신이 선택한 거니까. 그의 뒷모습은 비에 젖어 더욱 쓸쓸해 보였다.
열한 시 워크숍 숙소 화장실. 공지혁은 거울 앞에 서 있었다. 거울 속의 자신을 보며 그는 미친 듯이 웃었다. 공지혁, 넌 정말 쓰레기야. 유부녀를 사랑한다. 남의 아내를. 미친놈. 거울 속 남자도 똑같이 웃고 있었다. 그만해, 공지혁. 멈추라고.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다. 다림의 얼굴이, 목소리가, 체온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불행하면 손잡아주고 싶다고? 웃기지도 않아. 넌 그녀를 더 불행하게 만들 뿐이야. 쾅! 지혁의 주먹이 거울을 향했다. 파드득. 거울이 산산조각 났다. 피가 흘렀다. 하지만 아프지 않았다. 아니, 이것보다 더 아픈 게 있었다. 가슴이. 아. 지혁은 무릎을 꿇었다. 피 묻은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다림씨. 그의 절규는 깨진 거울 조각들 사이로 흩어졌다. 며칠 후 아침. 다림은 오늘도 지혁이 결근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팀장님이요? 네, 몸이 안 좋으신가 봐요. 강경민의 말에 다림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 때문에 팀장님 주소를 좀 알 수 있을까요? 다림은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다. 지혁이 걱정되어 오늘은 꼭 그의 얼굴을 확인해야 했다. 다림은 초인종을 눌렀다. 한참을 기다려도 대답이 없었다. 팀장님! 다시 놀랐다. 그제야 안에서 인기척이 들렸다. 철컥. 문이 열리고 공지혁이 나타났다. 헝클어진 머리, 초췌한 행색. 팀장님! 다림은 깜짝 놀라 그의 손을 잡았다. 손이 왜 이래요? 뭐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실수로. 실수요? 이게 실수예요? 다림은 지혁을 밀어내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구급상자 어딨어요? 다림씨, 돌아가요. 지금 안 가면. 가만히 계세요. 지혁의 손등에는 유리조각에 베인 상처가 여러 개 있었다. 지혁이 다림의 손을 잡았다. 왜 왔어요? 당신 남편도 당신 여기 온 거 압니까? 팀장님, 출근을 안 하셔서 걱정되었어요. 팀장님 보면 저는, 저는 그냥 의지도 되고 힘도 나고. 돌아가요. 지금 안 가면. 지혁이 다림을 벽으로 몰아붙였다. 나 진짜 나쁜 놈 돼요. 팀장님. 세상은 이걸 불륜이라고 하죠.
지혁의 얼굴이 점점 가까워졌다. 근데 난 상관없어요. 당신이 지옥이면 난 기꺼이 타오를 거예요. 다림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지혁의 입술이 그녀에게 닿기 직전. 죄송해요. 다림이 그를 밀어냈다. 정말 죄송해요, 팀장님. 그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쳐나갔다. 쿵! 현관문이 닫혔다. 지혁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다림씨.
삼 일 후 내추럴베베 사내 게시판이 난리가 났다. 속보, 회장 아들 공지혁, 유부녀 직원과 부적절한 관계 의혹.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다. 빗속에서 다림을 업고 있는 지혁. 병실에서 다림의 손을 잡고 있는 지혁. 댓글은 순식간에 백 개를 넘어갔다. 헐, 이거 진짜임? 완전 스캔들이네? 회장 아들이 유부녀랑. 마더 티에프팀 고다림 맞죠? 애도 있는데. 역겹네요. 다림은 책상 앞에 앉아 떨고 있었다. 핸드폰으로는 모르는 번호들의 전화와 문자가 쏟아졌다. 다림씨! 장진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왔다. 괜찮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을 리 없었다. 그때 강경민이 뛰어왔다. 다림씨, 팀장님이 회장실로 급히 올라가셨대요. 네? 다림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공창호 회장은 사진을 책상 위에 던졌다. 이게 뭐냐? 죄송합니다, 아버지. 죄송하다고? 너 지금 회사를 뭐로 보는 거냐? 유부녀 직원이랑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공지혜가 옆에서 팔짱을 끼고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아버지, 저는... 변명하지 마! 태유물산과의 결혼도 파토날 판인데 이게 무슨 짓이냐? 모든 건 제 책임입니다. 고다림 씨는 아무 잘못 없어요. 뭐? 고다림 씨를 해고하시려면 저도 같이 나가겠습니다. 회장실이 조용해졌다. 공지혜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지금 정신이 있어? 회사를 걸고 유부녀를 택하겠다는 거야? 누나는 조용히 해요. 지혁이 지혜를 노려갔다. 이건 누나랑 상관없는 일이에요. 상관없긴! 회사 이미지가 땅에 떨어졌는데.
그때 회장이 손을 들어 정리했다. 지혁아. 네, 아버지. 마더 티에프팀 해체한다. 안 됩니다. 고다림이란 직원은 해고고 너는 한 달 정직이다. 이 있나? 있습니다. 지혁의 눈빛이 달라졌다. 고다림 씨가 나간다면 저도 회사 관두겠습니다. 뭐? 지혁은 돌아섰다. 공지혜는 저절로 올라가는 입꼬리를 내리기가 힘들었다.
다림집 근처 공원. 다림은 준이의 손을 잡고 걷고 있었다. 선우가 전시회 일로 준이를 부탁한 것이었다.
고모, 저기 미끄럼틀 타도 돼? 응, 조심히 타.
준이는 신나서 뛰어갔다. 다림은 벤치에 앉아 그를 지켜봤다.
팀장님, 괜찮으실까?
스캔들 이후 지혁은 회사에 나오지 않았다. 정직 처분을 받았다는 소문도 들렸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이렇게 됐어.
그때였다.
응.
준이가 미끄럼틀에서 넘어졌다. 준아! 다림이 달려갔다. 준이는 무릎이 까져서 울고 있었다.
괜찮아, 괜찮아. 고모가 호호해줄게. 응, 다림이 고모, 무릎 아파.
그래, 그래, 울지 마.
다림이 고모.
그때 본인도 모르게 다림의 집 근처를 서성이던 공지혁이 멈춰섰다. 고모? 분명 준이라고 했는데 고모라고? 그의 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기저귀를 갈 줄 몰라서 쩔쩔매던 다림. 남친 없고 남편 있다던 어설픈 거짓말. 부부싸움을 대한 말이 달랐던 다림과 선우. 준이가 엄마가 아닌 고모라고 부르는 것. 설마. 지혁의 눈이 커졌다. 결혼 안 했어? 미친 듯이 웃음이 터져나왔다. 황당함, 허탈함, 그리고 광기 어린 환희. 미친, 거짓말이었어? 지혁은 성큼성큼 걸어가기 시작했다. 준아, 괜찮아? 다림은 준이의 무릎에 밴드를 붙여주고 있었다.
응, 고모 고마워.
<laughs> 우리 준이 씩씩하네. 그때 누군가 그림자가 드리웠다. 다림은 고개를 들었다.
팀장님?
공지혁이 서 있었다. 그의 표정은 웃고 있었다. 아니, 웃는 게 맞나? 너무 무서운 미소였다. 애가 고모를 참 좋아하네요, 준이 어머님. 지혁이 웃으며 말했다. 아, 아니에요. 이 애는... 꼬마야. 지혁이 준이를 보며 물었다. 이 예쁜 고모가 엄마 아니야? 네, 우리 아빠 친구 다림이 고모예요. 침묵. 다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팀장님. 지혁은 다림을 내려다봤다. 그의 눈빛은 사악했지만 동시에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보였다. 고다림. 네? 도망갈 생각 마. 지혁이 다림의 손목을 잡았다. 이제 다 들켰으니까 가짜 유부녀 씨. 지혁이 웃었다. 팀장님, 저 사정이 있어서. 사정? 들어줄게. 다 들어줄게. 지혁이 다림을 확 끌어당겼다. 그러니까 이제 도망가지 마. 알았지? 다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준이가 옆에서 고개를 갸웃거렸다. 아저씨, 누구예요? 나? 지혁이 준이를 보며 웃었다. 나는 곧 네 고모 남친 될 사람이야. 다림의 눈이 커졌다. 팀장님! 뭐 아직은 짝사랑이지만. 지혁은 다림의 손을 꼭 쥐었다.
키스는 괜히 해서 칠 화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